대한민국에 태어난 사람이 죽을 때까지 이 시민으로서 어떻게 행복하게 사느냐 하는 것은 또 송문석 사장님이 국제신문 사장님이 된 이후에 국제신문의 품격과 또 위상이 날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런 귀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정말 놀라운 일이죠. 1945년 저는 여러분 한국 경제사를 풀어볼 때 저는 그 예로 세 가지를 듭니다. 하나는 금년에 문재인 정부가 삶의 질을 가장 중요한 국정 과제로 삼겠다 한 거는 저는 참 잘 설정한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아마 계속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그런 어떤 과제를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실현해야 되느냐. 저는 뭐 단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복지를 많이 준다고 해갖고 그게 되는 게 아니다. 복지도 물론 한 부분이지만 복지보다 그건 훨씬 더 넓은, 그리고 우리의 철학을 바꿔야 되고 생각하는 방식을 바꿔야 되고 거기에 대한 전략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전 세계에서 행복도가 제일 높은 나라 중에 우리가 항상 덴마크를 꼽잖아요. 덴마크, 노르웨이, 스웨덴 뭐 이런 북유럽 나라들이 행복한 나라라고 하는데, 그 행복한 나라를 우리나라에서는 좀 잘못 해석을 해서 그들 나라들이 복지가 잘 돼서 행복하다. 이거는 굉장히 단편적이고 잘못된 얘기입니다. 제가 사회학을 하지만 그 사람들의 어떤 그 행복도가 높은 이유 중에 높은 거 몇 가지 순서대로 얘기하자면, 우선 아까 관조의 프레임이라 그랬지만 죽음에 대한 태도가 가장 담담한 나라가 그들 나라입니다. 우리나라의 모든 종교가 들어와서 다 성공을 하잖아요. 아주 굉장히 특별한 나라입니다. 우리나라가. 모든 종교가 들어와서 다 아주 공존을 하면서 잘 하고 있어요. 근데 그 종교를 믿는 방식은 다 굉장히 비슷해요. 기복신앙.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태도가 옆 나라 일본과 비교해 보더라도 굉장히 별나요. 죽음을 공포로 받아들이는 이 그 태도가 굉장히 강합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. 그거는 후쿠시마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일본 사람들이 보여줬던 태도와 세월호가 일어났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여준 태도, 그 차이에서 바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.
그러니까 이 죽음에 대한 태도가 얼마나 담담하고 또 그것을 차분하게 받아들이면서 그러기 때문에 삶을 더 충실하게 살려고 하는 이런 태도를 고양시키는 나라와 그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 때문에 그걸 저항하기 위해서 막 애쓰는 이런 의식이 지배하는 나라. 그래서 어떤 나라의 사람들이 현실에 대해서 훨씬 더 진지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태도에 있어서 더 높은 그 점수를 보여주느냐면 바로 죽음에 대한 담담한 태도. 두 번째는 그들 나라들이 행복도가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놀랍게도 이 공동체와 나의 삶을 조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태도예요. 더 좋은 삶의 지수를 보면 우리나라가 39개 OECD 국가 가운데 삶의 질 지수 순위가 한 28위 돼요. 28위 좀 낮은 편인데 국민소득에서 훨씬 낮은 편인데 그 가운데서도 꼴찌에 해당되는 게 뭐냐? 공동체 지표입니다. 공동체 지표. 공동체 지표가 굉장히 우리나라가 약해요. 왜 그럴까? 우리나라가 단일민족이고 맨날 부조하고 서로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우리가 남이가 하고 맨날 그러는데 왜 우리가 공동체 지수가 낮느냐? 생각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기주의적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일어나는 현상들 보세요. 갑질이든 뭐든 뭐 다 일어나는 거 보면 우리나라의 이 개인주의화가 공동체와 조화롭게 일어난 게 아니라 굉장히 이기적인 방향으로 흘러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런 어떤 국가의 입장에서도 아, 삶의 질이 좀 낮으니까 높여야 되겠다 할 때 뭐부터 하려고 합니까? 복지를 늘리려고 하는 것부터 하잖아요. 중요하죠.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. 근데 물질주의적인 가치관이 비물질주의적인 가치관하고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행복이 잘 이게 고양되지가 않습니다. 개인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. 근데 복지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물질적 혜택을 주는 데 집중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. 예? 그것만 갖고서는 안 된다는 게 사실 경험적으로 역사적으로도 드러나 있고 또 현실 정책적으로도 그게 꼭 다가 아니다. 돈 드는 정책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리더의 철학과 리더십 그리고 어떤 새로운 어떤 가치에 대한 이해, 또 삶의 그 개개인의 삶에 대한 풍부한 이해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 계신 모든 지도자분들이 그런 어떤 그 새로운 가치를 또는 새로운 철학을 가지고 사회 리더로서 활약을 하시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자, 이번엔 하나, 둘, 셋. 아. 감사합니다.